먹었어? 먹었어, 안 먹었어? 나한테 주라고 오는 거야? 연어 안 먹을 거야, 연어? 아저씨가 줘? 기다려. 치즈 기다리고 있었어? 먹어, 치즈야. 먹어. 먹어. 너 코에 왜 깜댕이 묻히고 다니냐? 응? 코에 왜 깜댕이를 묻히고 다녀? 아니야, 이거 물그릇이야. 너 물 저번에 열심히 먹더만. <laughs> 아니, 물한테 왜 놀라고 그래? 물이잖아. 차 밑에서 일어난 지 코에 깜댕이를 묻히고 있습니다. 치즈가. 그래, 털고 털고 먹어라. 또. 그래도 몸은 상태가 많이 좋습니다. 몸은 깨끗해요. 등짝이 깨끗합니다. 열심히 잡숴봐. 다 흔들어가지고 아저씨가 일일이 주워야겠네. 응? <laughs> 치즈야, 치즈야, 네가 다 흔들어갖고 털어서 그 바닥에 있는 거 다 주워야 돼. 얌전히 먹어야지. 다 털고 있네 또. 치즈야, 많이 먹어라. 코에 깜댕이. <laughs> 코 깜댕이, 깜댕이 코. <laughs> 먹어. 아직도 터는 거야? 털면서 그래도 거의 다 먹었네. 거의 다 먹었어. 야, 다 먹었어?
다시 다 먹었네. 이제 밥 준 거 정리하고 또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.